첫 열매 정체에 대한 논란. 성경에서 첫 열매는 여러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첫째는 수확물의 첫 번째 곡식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으로 첫 열매를 하나님의 소유권으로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초실절은 첫 수확의 기쁨을 봉헌하는 절기입니다. 두 번째 용도는 예레미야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첫 열매라고 불렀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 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다음에는 첫 번째 개종자들을 첫 열매로 불렀습니다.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는 열매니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마지막으로 첫째 부활을 첫 열매로 언급했습니다. 바울은 영생의 상징 부활의 순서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일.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이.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삼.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런데 첫 열매는 그리스도인가요? 휴거인가요? 부활의 순서에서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첫 열매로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휴거된 사람들도 첫 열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어느 쪽이 맞는 해석일까요? 결론적으로 둘 다 맞는 해석입니다. 첫째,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부활에는 첫째 부활과 둘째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의 순서에서 이항은 첫째 부활이고 사망은 둘째 부활입니다. 또 첫째 부활에는 두 유형이 있습니다. 잠자는 자들, 즉 죽은 자들의 부활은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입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부활한 것은 역사적으로 처음 있었던 일입니다. 반면 살아있는 사람들이 변화되어 부활하는 것을 휴거라 하는데 이것도 첫째 부활에 속합니다.
첫째 부활을 첫 열매라 합니다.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첫째 부활은 천년 왕국 이전에 부활하는 자들입니다. 순교자의 부활과 휴거가 포함됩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한 순교자들과 휴거자들은 이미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되고 그들의 위치가 결정되었기 때문에 백보좌 심판을 면제받습니다. 그런데 왜 그리스도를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로 서술했을까요? 살아서 휴거된 자들이 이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녹과 엘리야입니다. 그들은 휴거의 모형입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우리 몸의 속량이란 죄사함을 의미하지만 이 구절에서는 휴거를 묘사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살아있는 상태이며 그들을 처음 익은 열매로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라 하며 우리 몸이 속량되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사실 에녹과 엘리야가 휴거 모형이기는 하지만 그들의 몸이 부활의 몸으로 변화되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나 휴거는 우리의 몸이 부활의 몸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그리스도께서 휴거에서도 첫 열매가 되시고 그리스도의 공로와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이라면 에녹과 엘리야는 신령한 몸으로 변화된 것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사망을 이기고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공로에 의한 것이므로 휴거자들이 첫 열매로 변화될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도 처음 익은 열매로 기록되었으므로 그들도 유대인 중에서 휴거될 것입니다. 죽음을 겪지 않고 영생의 몸으로 변화되는 것은 신비한 사건입니다. 마라나타.